네, 안녕하십니까. 이사장 전재범입니다. 오늘은 생생소통 간담회에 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화물공제조합의 경영수지는 작년에도 계속 악화되어 이천이십일 년 말 공제조합 경기지부의 누적 적자가 오백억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정말로 심각한 상황으로 적자 기조를 개선하지 않으면 공제조합의 설립 역사상 가장 큰 위기에 처하게 될 상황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경영성과요율 십 퍼센트 인상, 그리고 기본요율 인상, 또 대폐차 할인제도 개선 등을 시행했고, 올해 들어서 책임보험 할증제도 시행, 또 사고평가기간 연장 등 추가 조치를 단행했습니다. 또한 지난 일월 이십오일 개최된 연합회 의장단 회의에서는 대인사고에 대한 자부담금의 부활, 그리고 양도 양수 시 요율, 승계 등의 추가 제한에 대한 논의가 진행된 바 있습니다. 저는 조합원님들로부터 이제까지 단행된 일련의 조치들로 인한 사업 경영의 어려움에 대한 말씀을 많이 듣고 있습니다. 공제조합의 운영은 우리 화물업계의 매우 중요한 사업입니다. 공제조합이 없이는 화물업계의 존립과 생존이 위태롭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공제조합을 절대 포기할 수 없고 반드시 그 운영을 정상화 시켜가야 합니다. 경기도 화물협회와 공제조합은 조합원님들과의 소통과 또 위기 극복을 위하여 생생소통 간담회를 고안했습니다. 공제조합에 대한 궁금증, 또 앞으로의 대책, 또 새로운 아이디어 등 모두가 함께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생생소통 간담회를 통해서 공제조합에 대한 불신과 의구심을 털어놓으시고 새로운 희망을 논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회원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